아니? 샤쇼핑 엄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남매와 쌍둥이 두 명을 키우고 있었어요. 어느 날 샤쇼핑 엄마는 일을 마트에 나갔답니다. 엄마는 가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얘들아, 아무도 절대 뽀삥은 뭐 너희들 뽀삥 알지? 그 나쁜 사람. 네, 요즘 아이들은 잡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문 열어주지 말고, 알았지? 그리고 우리 첫째 샤핑 이리 와보렴. 네, 네, 알았어요, 엄마. 동생들 잘 돌보고, 알았지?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돼, 샤추. 네, 그럼요, 엄마. 저만 믿으라고요, 샤샤. 그래, 엄마는 갈게. 엄마는 이 마트에서 사와야 일을 봐야 돼서, 장을 봐야 돼서. 자, 기다리렴. 문을 안 닫고 가셨네, 샤샤. 그때 뿌뿌! 아니, 눈꽃. 쇼핑, 내가 놀라웠어, 눈꽃. 으차. 문은 내가 닫을게. 어? 엄마한테 허락도 안 받았는데, 너. 나는 엄마한테 이런 허락도 안 받았는데. 샤샤. 아, 오늘 그냥 너무 심심해서 딱 너랑 인사만 하려고. 인사? 그럼 바로 끝나잖아. 뭐 좀 먹고 갈래? 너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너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 여기. 아니, 오늘 내가 아침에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 일단 손 씻고 너랑 같이 있을게. 됐어. 이제 놀자고. 응, 그래 뭐. 맞다, 너희 너 동생들 많다 했지, 동꽃. 응, 샤샤. 그러니까 둘째는 말랑핑, 셋째는 캔디핑, 그리고 넷째는 둘째가 플로라핑, 그리고 셋째는 말랑핑, 그리고 넷째는 캔디핑, 그리고 우리 막내가 또나핑이야. 그리고 얘네 둘이 더 막내지. 얘네들은 쌍둥이니까. 얘네 몇 살이던 우리는 일단 13살이고 얘네들은 몇 살인지 알려줘.
애기들부터 쉬우니까 알려줘. 아, 우리 아가들은 나 아직 한 살밖에 안 됐어. 우와, 눈꽃. 말랑핑은 내가 11살. 그리고 우리 셋째, 그냥 셋째가 얘라고 해요. 우리 셋째 플로라 주핑은 10세, 아니, 9세. 그리고 우리 넷째 캔디핑은 7살. 그리고 또나핑은 5살이야. 뭐야, 5살밖에 안 돼, 눈꽃. 저번에 종교대회 나가서 상 탄 거 봤는데. 응, 도나핑은 먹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이걸 받아온 거야. 눈꽃핑, 또나핑은 자기 말고 남을 계속 생각하더라. 그래서 널 생각했나봐. 그래서 이걸 가져온 거야. 우와, 감동이야. 또나핑. 히히, 떠나. 난 감동은 무슨. 아, 눈꽃핑. 내가 요즘 발레를 배우고 있는 거 알지? 그럼. 근데 너희 엄마는 마트에 장 보러 가셨어. 아, 그렇구나, 눈꽃. 너 발레하는 거 보여줘. 응, 알았어. 암보르 플렉스. 아니, 잠깐만요. 암보라미. 제가 그냥 지어서 할게요. 제가 잘 몰라서. 플렉스. 민구라미야. 아, 인구라미야. 플렉스. 뭐야, 똑같은 게 두 번이나 나오네. 응, 맞아. 잠깐만요. 근데 나도 사실은 포시핑이라는 동생이 있어. 포시핑은 아직 포시핑 사실 너 이거는 너희 동생들은 모르고 너는 알잖아. 응, 너가 쌍둥이라는 걸 포시핑이야.
뭐야? 언니 쌍둥이, 눈꽃핑 언니 쌍둥이였어 말랑. 헐. 츄. 너냐? 언니한테 그렇게만 하면 어떡해. 뭐 쌍둥이라고 친구가 될 수 없어. 꼭 쌍둥이 친구라고만 친해야 돼? 너냐? 눈꽃핑 언니한테 그러지 마. 아, 난 이해해주는 건 고마워. 하지만 난 괜찮아, 또나핑. 뭐? 아니잖아. 왜 안 귀찮으면서 맨날. 아, 알았어, 뭐. 그럼 그렇게 말해도 되는 거지. 응. 하지만 너무 기분 나쁘긴 하지만. 응? 맞다, 눈꽃핑. 내가 준비한 게 있는데. 짠. 이거랑, 응? 내 동생이 좋아하는 거. 아니, 우리 집 꾸미려고 너가 도와줬으면 해서. 아, 뭐야, 그런 거야? 근데 이거는 우리 동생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 그럼 동생한테 줄래? 아니, 괜찮아. 동생은 그래도 별로 좋아하지는 그래도 괜찮은 동생은 매일 괜찮고 해. 아니, 괜찮아. 그러면 어디 보자. 짠! 이렇게 스티커가 많아. 이걸 여기에 한번 꾸며볼 거야. 정말? 응. 그럼 꾸미기 시작. 잠깐만요. 우와, 테이프잖아. 이 테이프라면 더 튼튼하게 이걸 붙일 수 있을 거야. 이건 티니핑 하는 게 아니라 저거 하는 걸로 한번 하고 얘네들이 하는 걸로 한 걸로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건 같이 둘게요. 영상을 켜고 제가 할 겁니다. 붙이는 거, 꾸미는 거. 우선 이거는 여기다 튼튼하게, 아니, 붙여줄 거거든요. 우선 이걸 정하자. 아, 제가 이거를 여기다 붙이면 좀 예쁠 것 같았어요. 아, 이거를 테이프를 완전, 완전, 잠깐만요. 아, 제 손에 아예 붙었어요. 우후, 이거 뗄 수 없나? 떼줘 있겠죠. 제가 겨우 뗐어요. 제가 겨우 뗐고요. 자, 이거를 조심해서 우선 이거는 테이프가 굉장히 이 자리보다 더 큰데 이거를 이것도 저보다 또 그냥 뗄게요. 아, 제가 그냥 다 하고 돌아온 게 편할 것 같아요. 자, 저거 다 하고 돌아올게요, 여러분. 짠, 여러분. 제가 엄청 예쁘게, 여러분은 예쁘다고 안 생각해도 저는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렇게 꾸며봤어요. 잠깐만요. 저거 못한 부분이 있네요. 이거를 제가 그냥 따는데,
야, 여러 명 중에 한 명인데 뭐 나 하나 내 맘대로? 뭐 했어? 안 시키겠지. 다른 게 어디야, 그러니까.
자, 이거는 다 붙여놓고, 여기가 제가 이걸 붙이는 이유가
아, 근데 나 이거 해보고 싶다. 너무 작아요.
여기가 샤핑이 올라가는 곳이요. 샤핑이 심심할 때만 여기 올라가서 노래 부르는 거죠. 그가 또 자기 친구 눈코핑이, 그러니까 여기는 눈코핑이 자리고 여기는 샤핑이 자리인 거예요. 저 여기서 노래를 부르는 거죠. 제가 공연 하나 보여드릴게요. 무상비빙. 참. 티니, 티니, 캐트리, 티티티티티, 티니, 캐트리. 얘가 오래 노래 부르다가 이제 얘가 부르는 거야. 이제 티니, 티니, 캐트리. 반짝반짝, 보석숨, 이번엔 보석티비 있을까 많이 만나보고 싶어. 좋아피, 한열이 좋아피. 이제 얘가 말하는 거야. 이다핑 이제 같이 혼자 가자. 맞아, 쭈, 이같이, 티니, 같이, 티티티티니, 티니, 같이, 아미 반짝반짝, 핑핑타임, 티니, 같이, 티니, 같이. 어때요? 이렇게 하니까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그냥 예쁘게 리본 해줬고 슈가백도 해준 여기 문에 해줬고요. 이건 이것도 해주고 말랑핑 튜브랑 말랑핑 참, 아 이건 포시핑 참인 것 같고 이거는 아까 말했고 여기는 핫포시핑 좋아하는 솜사탕이죠. 그리고 하트핑 참. 또 여기 안은 원래 제가 꾸몄었거든요. 여기 샤핑 꾸며 있고 여기 옆에도 있었네. 아, 샤핑 참 예쁘다. 그냥 이걸로 할까? 아니야, 바꾸는 것도 좀 그렇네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